이천칠백만 개의 개인 계정이 해킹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한 국가는 그냥 넘어가네요?
싱가포르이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칠백만 명이 안 됩니다.
네.
이게 얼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인지 제가 아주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을 하게 됐는데,
아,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온 거는 벌써 한참 됐는데 왜 지금에 와서 <laughs> 이런 것들이 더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사실은 API 통신이라는 거는 내부에서 어떤 어, 어플리케이션 간에 뭔가 어, 혹은 어플리케이션 안에 모듈 간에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이럴 때 이제 사용이 됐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모던 어플리케이션 환경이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환경에서, 이 모던 어플리케이션 환경, microservice를 사용하는 환경에서 각 microservice들이 통신하는 방식이 에이피아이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그러니까 에이피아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네요.
그리고 또 우리 데이터 센터를 더 이상 옛날처럼 우리 내부에 소위 on-premise 데이터 센터만 사용하지 않잖아요. 퍼블릭 클라우드를 사용하는데 퍼블릭 클라우드에 어떻게 접속하냐? 에이피아이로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유와 환경 변수 때문에 이 에이피아이라는 것이 기하급수적으로 사용량이 늘어났고, 사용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그게 데이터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공격자들의 타겟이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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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관한 보안 사고들이 급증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팀장님한테 하나만 간단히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네.
제가 싱가포르에 살잖아요.
네.
싱가포르의 인구가 몇 명인지 혹시 아십니까?
싱가포르 인구가 한 삼, 사백만 명쯤 될까요?
많이 늘어나서요. 지금은 한 육백오십만 명, 한 칠백만 명이 좀 안 됩니다.
아, 네네. 아, 네네네.
제가 좀 전에 이 top 파이브를 합하면 이천칠백만 개의 개인 계정이 해킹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 한 국가는 그냥 넘어가네요?
싱가포르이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칠백만 명이 안 됩니다.
네.
이게 얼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인지, 이게 워낙 자주 발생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뎌져서 그런데요.
아, 아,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개인 정보가 다 나가는 겁니다.
네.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글로벌 기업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이, 이 지금 세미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 우리는 한국의 대기업이야, 큰 회사야, 그러니 우리는 저기 나와 있는 회사들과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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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글로벌 회사들이고요. 전부 다.
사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도 보안에 관련된 이슈들 얼마나 철저하게 나름대로 준비했겠습니까?
다 이름을 만한 회사라는 맞습니다. 굉장히 어, 많은 돈을 매년 보안에 투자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보안 담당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절망적인 <laughs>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이렇게 뚫린다고?
네. 어떤 제품이나 이런 거를 다 떠나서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럼 뭐가 잘못됐지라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제가 API 사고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제가 아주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을 하게 됐는데, 공격자가 에이피아이를 공격할 때는요, 기존 보안 솔루션을 다 우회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payload에 악성이 없어요.
<laughs> 네. 아.
엄청나게 무슨 대단한 기술을 막 쓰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발상의 전환이라 그럴까요?
네. 아.
물론 모든 API 공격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네네.
API 공격 중에도 악성 payload를 써서 하는 공격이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대부분 앞에 말씀드린 큰 사고들 있잖아요. 그 사고들이 일어난 방식을 보면 악성 코드나 무슨 악성 스크립트나 이런 거를 넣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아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보안 제품의 하나의 목표는 악성을 찾아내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악성이 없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우회가 되는 거죠.
바이패스네. 다 패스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 API 공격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business logic attack이라 그래요.
어. 네. 아.
무슨 말이냐면 너네가 기존에 알던 거랑은 달라.
네. 어.
악성이 없어. 이건 악성 코드나 이런 공격이 아니야.
어. 야.
그거를 약간 멋있게 표현한 거죠. Business logic attack이라고.
네.
그 태생 자체가 비즈니스하고 완벽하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트워크 팀이든 보안팀이든 개발자든 누구건 간에 이거를 건드리고 싶지 않아요.
음. 아.
이게 만약에 잘못 건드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내가 정책을 하나 잘못 넣어서 이게 뭐 하나만 transaction이 끊어져도 재수 없으면 몇 억, 몇십억.
네. 네. 어. 서비스와 서, 그렇죠. 음, 서비스의 문제가 바로 발생하는 거군요.
네, 바로 비즈니스의 문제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대부분 어떻게 하냐, 하냐면요. 이게 우리나라 기업들에만 한정된 얘기가 아니라 다른 뭐 글로벌 회사 다 마찬가지. 대부분 에이피아이를 하나 외부에 오픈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API 공격이 이 제품들을 바이패스 할 수 있다고 제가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보안회사들이, 보안 운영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래도 혹시라도 뭐라도 하나 막힐까 봐 여기다가 심지어는 화이트리스트 처리를 해버립니다.
아. <laughs> 아.
왜냐하면은 그 비즈니스에 영향을 주고 싶지 않거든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제일 큰 주제예요.
네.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으실 거예요.
음.
어떤 솔루션이 이것들을 충족시켜 줄 수도 있고요.
음.
새로운 솔루션이. 아니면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조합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제가 F five 직원인 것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존에 내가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내가 이미 있어.
음.
난 이걸 잘 조합해낼 수 있어.
음.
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그 서로 다른 솔루션들이 어, 그 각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
공격을, BOLA 공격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아이디 값을요, 만약에 공격자가 이십사로 바꿔요.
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여기다 제가 악성 코드를 넣은 것도 아니고요.
네.
공격 코드를 넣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네.
근데 아이디 값만 다른 사용자를 지칭하는 아이디 값으로 이걸 바꿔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 API endpoint가요, 이 아이디가 어떤 사용자와 매칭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소위 access control에 대한 그 기능이 없잖아요. 나한테 김영이라는 사람의 정보를 반환해줘요.
아. 말씀 들어보니까 실제로 공격자 이진원이 이십삼 아이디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처리가 됐어요. 개발의 입장에서, 개발 환경에서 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
사실 봤을 때는.
그렇죠.
정상적인 토큰으로 접근하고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했을 뿐이니까 개발 프로세서나 운영 프로세스 상에서는 문제가 없는 걸로 보이는 거지.
네. 이거를 소프트웨어의 취약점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네. 네.
애매하잖아요. 이거 취약점인가요?
<laughs> 네.
근데 애매하잖아요. 그 대답하기가.
네.
세미나를 하면 보통 고객들한테 뭘 먼저 얘기하냐면 API 보안은 어, 소위 gray area, 회색지대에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해요.
음. 음. 어.
개발은 개발자가 하지만 보안팀에서 가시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회색, 회색지대에 있다.
음. 아. 진짜 그러네요. 음.
예, 진짜 그렇습니다. 더블유에이에이피라 그래요. 웹 어플, 개인적으로 그 이름을 좋아하지 않아요.
더블유에이에이피. 네. 음.
왜냐하면 그 이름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가 더 심해졌어요.
어떤 오해예요?
더블유에이에이피라는 이름이 WAF, Web Application Firewall하고 비슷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어, 기업들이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 이거 똑같은 거예요.
어.
웹방화벽이랑 WAAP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고객이 오해하게 만들거든요.
아.
근데 더블유에이에이피에서 중요한 거는 웹 앱과 에이피아이를 이름에서 분리시켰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 <laughs> 여기 이름을 봤을 때는 분리가 안 돼 있는데요, 제대로?
그거 아닙니다.
아니군요. 음.
그렇다면은 권고할 수 있는 우리가 디자인은 뭐냐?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API 보안 디자인을 하면은 이걸 해결할 수 있겠느냐? 두 가지 레이어를 고민을 하시라 고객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전부 다 에프파이브 쓰셔야 돼요. 이 얘기는 아니에요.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맞는 디자인을 하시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이지, 두 가지 레이어가 있어요.
아.
WAAP layer라는 것과 API 액세스 제어 레이어라는 것.
음.
이게 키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키는 WAAP layer는 행위 기반 및 탐지, 아까 저희가 본 예측 보안이라는 것, 그리고 API discovery, 소위 탐지라는 거, 그리고 웹방화벽 기능도 제가 필요 없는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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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layer를 말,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이제 게이트웨이 부분에서 중요한 거는 API 게이트웨이가 있으실 거예요.
음. 그러겠죠.
대부분 큰 기업들은.
네, 네.
근데 API 게이트웨이 기존에 쓰시던 거 말고요. 그거를 저희는 내부 API 게이트웨이라고 하고요. 그거는 그대로 쓰시고요.
음.
하나의 layer를 더 놓으시라는 거예요. 게이트웨이를.
네.
뭐를 위해서? 액세스 제어를 위해서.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는 하나의 더 게이트웨이를 놔서 이거를 API 보안 액세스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layer를 두시라는 겁니다.
음. 음.
API 보안이라는 거는 크게 보면 구조상 소위 Shift Left라는 게 있고요.
음.
Shift Right라는 게 있습니다. Shift, Shift Left는 뭐냐면 왼쪽으로, 왼쪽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개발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개발 단계에 보안을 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음.
그거를 Shift Left Approach라 그래요.
네.
Shift Right Approach는 뭐냐면은 서비스가 시작된 상태에서 소위 runtime 모니터링이나 runtime protection 하는 거를 Shift Right API Security Approach라 그래요. 짧게 말씀드리면 이 두 개가 다 필요합니다, 결국은.
음, 음, 음.
하지만 제 개인 의견인 걸 전제로 말씀드리면 우선순위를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runtime protection에 우선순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건 제가 에프파이브에 이래서가 아니라 이것이 실제 서비스에 나왔을 때 그때만 발견될 수 있는 비즈니스 logic상의 문제들이 있거든요.
음. 사실 현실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개발 단계에서 이런 모든 것을 다 검증하고 출시한다고 하면 사실 요즘과 같은 상황에서 하루가 다르게 계속 업데이트되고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에 대한 상황에서 이런 부분들까지 다 보완해서 개발해 라고 하면 아마 개발 쪽에서 <laughs> 봤을 때는 불가능에 가까운 approach다.
어렵죠.
네, 한국 안 오십니까?
네, 저 아마 겨울 좀 지나면서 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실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한국에 들어오시면 꼭 한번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고 직접 뵈면서 또 관련된 내용들을 업데이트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도 한번 꼭 뵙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API 보안에 관련돼서 저도 많이 배웠고요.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꽤 만족해 하면서 많은 insight를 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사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
네.